금리가 오르고 있거나 혹은 내리고 있는 시점, 그 지점에서는 항상 선택의 기로인 것 같아. 잘 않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어차피 우리가 주간 증시 리포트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의 주간 이슈, 증시에서 가장 핫했던 이슈는 금리 인상이잖아.
한국은행이 올해 마지막으로 열린 금융통화위원회에서도 기준금리 인상을 결정했죠. 현재 3.0%인 기준금리에서 0.25%포인트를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금리가 막 오르니까 막 사람들은 사야 된다 말아야 된다 여기저기서 찬반 여론이 갈리고 있잖아.
질문 좀 몇 개 준비해봤어요.
좋아요.
대답 똑바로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단타할까, 스윙할까, 같이 투자할까 좀 고민됩니다.
스윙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기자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뭐 내 경험상에서는 금리가 오르고 있는 시점에서 주식을 파는 거는 항상 좋은 선택은 아니었던 것 같아. 고르면 항상 조금 미리 빠지려고 했던 경험이 있거든. 금리가 오르고 있거나 혹은 내리고 있는 시점, 그 지점에서는 항상 선택의 기로인 것 같아. 잘 사거나 팔지 않는다? 보통 나는 홀드를 많이 했던 것 같아. 옛날에 막 우리 어렸을 때는 이제 은행 주식들이 막 그렇게 요동쳤던 시절도 있었다고 하는데, 내가 주식을 12년 하면서 가장 안 좋아하는 게 은행 주식, 통신주, 그러니까 안정성이 보장되는 거 있잖아. SKT, KT 막 이런 거 있잖아. 거북이가 걸어가는 걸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아, 야수의 심장으로는
야수한테는 너무 안 맞더라고. 결국 개인들의 자금으로 주가가 막 이제 오르락내리락 하는 경우보다도 글로벌 자금, 그리고 기관들, 외국인들의 자금이 어디로 흐르느냐가 이 주가를 항상 출렁출렁이게 하는 큰 흐름이거든. 근데 은행주는 항상 지금 돈 많이 벌면 뭐해? 1년, 2년 뒤 수익률이 너무 재미없다. 은행 사업이 조금 괜찮아져도 관심이 안 가는 거지. 그래봐야 뭐 2배? 가는 거 아니야? 근데 2배 가는 상황이 거의 없기 때문에 <laughs> 워낙 규모가 크고 무겁고, 그리고 그런 상황이 거의 있을 수가 별로 없고. 금리가 인상하는 시점이 멈추면 한동안 계속 동결을 유지, 그리고 경기가 조금 안정화됐다 혹은 올리기 어려운 시점이다, 그런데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부양해야겠다 다시, 그러면 금리를 또 내리거든. 시장에 돈을 푸는 거지. 그러면 시장에 돈을 또 다시 막 찍어내. 그럼 사람들 주머니에 돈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주식을 사던가 뭐 더 많이 소비하던가 막 이런 상황이 연출되잖아. 기업들도 더 많이 투자할 거고 고용을 할 거고, 그게 이제 금리를 내리는 시점의 일인데, 그때 나도 사실 항상 그 시점에 많이 준비하거든. 내리는 시점에 요거 미리 모아놔야겠다. 저번 이제 금리 하락 시기에도 포트폴리오를 막 이제 구축했는데 사실 그 시점에는 항상 예상치 못한 게 오르더라고. 내가 보는 눈이 그 정도까지 그때는 못 올라와서 그랬는데 플랫폼이었거든.
어떤 거였어요?
카카오, 네이버. 그러니까 성장성이 폭발적으로 주가에 반영될 수 있는 주식인 거지.
그치, 보통 성장주 위주로 주가가 오르지. 근데 난 조금 더 보수적으로 잡아서 그쪽 주식에 대한 포지션을 거의 안 잡았단 말이야. 그때 당시만 해도 뭐 LG화학 이런 쪽에 많이 너무 무거운 거 잡은 거지. 근데 카카오가 그때만 해도 그렇게 비싼 건 아니었는데 시장에 돈이 쭉 풀리니까 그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거야, 돈이. 근데 순식간에 오르기 때문에 막 두세 배 오르는데 더 타기가 쉽지 않아. 금리가 인상을 멈추고 동결을 쭉 하고 이때부터 사람들은 준비해야 돼. 그럼 이때 이제 달릴 준비가 되어 있는 주식들은 이미 달리려고 막 가는 경우가 있거든. 시동을 막 부릉부릉 해. <laughs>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주식을 잘 공부해놔야 돼.
빨리 올라타야 되는 건가?
두 배 올라도 지금 시장 유동성이 뭐 1, 2년 더 유지된다 그러면 국민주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근데 그럴 때 이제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 된다고 하거든.
호랑이 매매법인가요?
그치. 호랑이 등에 올라타서 그냥 이제 가야 돼. 근데 그 시점에는 예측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사실 성장주로 분류되어 있는 혹은 이제 슬슬 주가를 보고 부릉부릉 하는데 약간 안전한 종목이야. 근데 너무 이상하게 많이 뛰네? 포트폴리오에 편입해야 되는 경우가 많지. 옛날에 뭐 차화정이라고도 했잖아. 자동차, 화학, 정유. 어떻게 보면 지금 되게 큰 기업들이잖아. 근데 옛날엔 그게 막 엄청 폭발적으로 오를 때가 있었거든. 그렇게 큰 기업들임에도. 왜냐면 그때 당시만 해도 거기에 대한 성장성이 굉장히 전망을 밝게 보고 실제로 지표도 굉장히 좋았고 그랬던 경우가 있지.
요즘으로 치면 약간 태조이방원 느낌이네요.
그치, 태조이방원 같은 느낌이지. 되게 마른 성장성을 갖고 있는 주식들이긴 하거든. 실제로 금리가 하락할 때는 그런 주식들 위주로 아마 1차적으로 편입되기도 해, 성장주에. 태양광은 항상 성장주에 편입돼. 당연히 글로벌에서 뭐 에코 에너지를 추구한다 이러니까. 근데 현실적으로 기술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항상 마주하다 보니까 가다 봐야지.
아, 그럼 그건 완전히 약간 심리로서만 봐야 되는 건가? 사람들 기대감.
그치. 맞아, 맞아. 카카오 네이버 같은 경우는 우리 실생활에서 다 쓰고 있잖아. 그리고 되게 안전하잖아. 그런 시기에 우리가 실생활을 잘 관찰해야 되는 거지. 뭐 나야 직업이 투자자였으니까 계속 주식을 사고 파는 행위를 계속했지만 내 장기 포트폴리오는 계속 가만 놔뒀지. 그리고 내 기본 소득이 있잖아. 트레이딩에서 버는 돈. 그런 것들을 계속 사주는 데 집중했지. 아니야, 시장은 항상 오를 때도 내리는 주식은 내리고 내릴 때도 오르는 주식은 올라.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기 주식을 자기가 관리하는 거는 기본 소양이고, 전체 이런 큰 마켓의 흐름에서는 주식을 항상 그냥 소득의 일부분을 내가 리서치를 한 주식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런 주식을 보통 편입을 아주 조금씩 하지. 근데 이제 금리가 멈추는 시점 비중을 조금씩 더 늘려. 현금 비중을 천천히 올리는 거지. 현금 비중이 50이었다 그러면 한 달에 5%씩 계속 줄여나가는 거지. 그래서 지금 같은 시점에는 나는 주식을 막 공격적으로 사는 성향은 아니고 천천히 포트폴리오에 아주 작게씩 리스팅을 하고 나중에 금리가 동결을 한다. 여기 계속 반복돼. 그러면 이제 곧 내릴 수 있는 시점이 향후 뭐 1, 2년 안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 금리 다시 내린다? 그 시점에는 주가가 이미 놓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동결한 시점에서 주식을 조금 더 많이 사는 거지. 지금 같은 시기에는 종목을 발굴하는 게 맞지. 직접적으로 막 공격적으로 산다기보다는 천천히 이제 간제비를 <laughs> 하는 거지. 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laughs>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